리튬 가격이 한 달 만에 67% 폭등했습니다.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뉴스에서는 맨날 전기차 안 팔린다고 하잖아요. 테슬라 판매량 꺾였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재료인 리튬은 왜 미친 듯이 오르는 걸까요? 오늘 이 이상한 현상의 정체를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정확히 보이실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숫자부터 볼게요. 리튬이 뭐냐면요. 배터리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광물이에요. 스마트폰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다 리튬이 들어갑니다. 이 리튬 가격이 지금 얼마냐면요. 1월 14일 기준으로 1톤에 16만 2천 위안이에요. 우리 돈으로 약 3,200만 원, 달러로는 톤당 2만 2천 달러, 킬로그램당 22달러 정도입니다. 한 달 전에는 9만 5천 위안이었거든요. 우리 돈으로 1,900만 원 정도였어요. 한 달 만에 67%가 오른 거예요. 그럼 과거랑 비교해 볼까요? 2022년 말에는 리튬 가격이 역대 최고였어요. 1톤에 60만 위안, 우리 돈으로 1억 2천만 원, 달러로는 톤당 8만 달러, 킬로그램당 83달러였어요. 지금보다 4배 가까이 비쌌죠. 근데 그 이후로 2년 동안 90%가 폭락했어요. 작년 10월에는 1톤에 6만 9천 위안까지 떨어졌습니다. 우리 돈으로 1,400만 원, 달러로는 킬로그램당 10달러도 안 됐어요. 바닥이었죠. 그런데 지금은요, 그 바닥에서 135%나 반등한 거예요. 킬로그램당 10달러에서 22달러로. 쉽게 말해서 최저점에서 2배 넘게 뛴 겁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전기차가 잘 팔려야 배터리가 많이 필요하고 배터리가 많이 필요해야 리튬이 많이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전기차는 요즘 안 팔린다고 난리예요. 그러면 리튬 가격도 떨어져야 정상 아닌가요? 근데 오히려 폭등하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죠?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ESS 때문입니다. ESS가 뭐냐고요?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ESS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줄임말이에요. 영어로 Energy Storage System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거대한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낮에 충전해 뒀다가 밤에 쓰는 거예요. ESS도 똑같아요. 다만 크기가 엄청 커요. 건물 하나 크기만한 배터리예요. 태양광이나 풍력으로 낮에 전기를 만들어서 이 거대한 배터리에 저장해 뒀다가 밤에 쓰는 거예요. 왜 이게 필요하냐면요. 태양광은 해가 떠야 전기가 나오잖아요. 밤에는 전기를 못 만들어요. 풍력도 바람이 불어야 돌아가고요. 그런데 우리는 밤에도 전기를 써야 하잖아요. 그래서 낮에 만든 전기를 저장해 뒀다가 밤에 쓰는 거예요. 이게 ESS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 ESS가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친환경 발전에만 필요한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가스 발전을 쓰든 원자력을 쓰든 상관없이 ESS가 필요해요. 특히 AI 데이터 센터에서는요. AI 서비스를 돌리려면 데이터 센터라는 게 필요해요. 데이터 센터가 뭐냐면요. 엄청나게 큰 컴퓨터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버라고 하는 컴퓨터가 수천 대, 수만 대가 들어가 있어요. 이 컴퓨터들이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면서 AI를 작동시키는 거예요. 문제는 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는다는 거예요. 그것도 24시간 내내요. 여기서 ESS가 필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 AI 칩의 전력 소모가 들쭉날쭉해요. 엔비디아 같은 회사의 AI 칩은 작업량에 따라 전기를 쓰는 양이 급격하게 변해요. 갑자기 확 올라갔다가 갑자기 확 내려갔다가 해요. 이게 왜 문제냐면요. 전기 공급이 불안정하면 AI가 계산을 잘못할 수 있거든요. ESS가 있으면 이런 변동을 잡아줘요. 마치 댐이 물의 양을 조절하듯이 전기의 양을 일정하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건 전기를 어디서 만들든 상관없이 필요한 기능이에요. 두 번째, 발전소가 따라오는데 시간이 걸려요. 가스터빈 발전소를 예로 들어볼게요. 데이터 센터에서 갑자기 전기가 많이 필요해졌어요. 그러면 발전소에서 전기를 더 만들어야 하잖아요. 근데 가스터빈은 출력을 올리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마치 자동차가 속도를 올리려면 가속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요. 이 빈 시간 동안 ESS가 전기를 대신 공급해 주는 거예요. 발전소가 준비될 때까지 버텨주는 거죠. 그래서 가스 발전소 옆에도 ESS를 같이 설치하는 경우가 늘고 있어요. 세 번째, 전기요금을 아끼려고요. 전기요금은 시간대마다 달라요. 낮에는 비싸고 밤에는 싸거든요. ESS가 있으면 전기요금이 싼 밤에 충전해 뒀다가 비싼 낮에 쓸 수 있어요. 데이터 센터처럼 전기를 엄청 쓰는 곳에서는 이게 엄청난 비용 절감이 돼요. 이것도 전기를 어디서 만들든 상관없이 적용되는 거예요. 네 번째, 친환경 목표 때문이에요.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회사들이 2030년까지 탄소 배출을 없애겠다고 약속했거든요. 그래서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친환경 에너지를 써야 하는데요. 태양광은 밤에 전기가 안 나오잖아요. 근데 데이터 센터는 밤에도 돌아가야 해요. 그래서 낮에 만든 전기를 저장해 뒀다가 밤에 쓸 수 있는 ESS가 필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요. 과거에는 데이터 센터에서 배터리가 정전 났을 때 잠깐 쓰는 비상용이었어요. 근데 AI 시대가 되면서 ESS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어요. 발전 방식이 뭐든 간에 24시간 안정적으로 고품질 전기를 공급하려면 ESS가 꼭 있어야 하는 거죠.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는 AI 데이터 센터에 태양광과 ESS를 같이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구글도 ESS를 활용해서 전기요금을 아끼면서 탄소 배출도 줄이고 있어요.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2020년에 데이터 센터가 미국 전체 전기의 2%를 썼어요. 근데 2030년에는 9%까지 늘어날 거래요. 4배가 넘게 커지는 거죠. 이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비용도 아끼고 친환경까지 하려면은 ESS가 엄청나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5년 동안 ESS 시장은 매년 24%에서 30%씩 성장할 거예요. 전기차 배터리 시장 성장률이 19%거든요. ESS가 전기차보다 더 빠르게 크고 있는 거예요. LG에너지솔루션이라고 아시죠? 한국의 대표적인 배터리 회사예요. 이 회사의 ESS 주문량을 보면요. 2024년에는 50GW였어요. GWh가 뭐냐면 전기량의 단위인데요. 그냥 숫자가 클수록 주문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2025년에는 120GWh로 뛰었어요. 1년 만에 2배가 넘게 늘어난 거예요. 배터리 회사들 입장에서는 전기차보다 ESS가 더 돈이 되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ESS에는 어떤 배터리가 들어갈까요? 대부분 LFP라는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LFP가 뭐냐면요. 리튬 인산철 배터리 줄임말이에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랑은 좀 달라요. 전기차 배터리는 주로 삼원계라고 해서 니켈, 코발트, 망간 같은 비싼 재료가 들어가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만 에너지를 많이 담을 수 있어요. 차가 멀리 가야 하니까요. 반면에 LFP 배터리는 니켈이나 코발트가 안 들어가요. 대신 철이 들어가서 가격이 싸요. 에너지는 조금 적게 담기지만요. 그런데 ESS는 차처럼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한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서 전기만 저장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비싼 삼원계 배터리를 쓸 필요가 없어요. 싸고 안전한 LFP 배터리가 딱 맞는 거죠. 왜 ESS의 LFP가 좋은지 세 가지로 설명드릴게요. 첫째, 안전해요. ESS는 건물이나 발전소 옆에 설치되거든요. 불이 나면 큰일이잖아요. LFP는 열에 강해서 불이 잘 안 나요. 둘째, 오래 써요. ESS는 10년, 20년 써야 하거든요. LFP가 충전과 방전을 더 많이 버텨요. 셋째, 싸요. 비싼 재료가 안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 ESS 시장에서 LFP 배터리 비중이 90%가 넘어요. 거의 다 LFP를 쓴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지금까지 LFP 배터리는 중국 회사들이 거의 독점하고 있었거든요. CATL이나 BYD 같은 중국 회사들이요. 한국 배터리 회사들은 삼원계 배터리에 집중했어서 LFP는 안 만들었어요.
근데 상황이 바뀌었어요. 미국이 2026년 1월 1일부터 중국산 배터리에 관세를 때렸거든요. 관세가 뭐냐면요. 외국에서 물건을 들여올 때 내는 세금이에요. 중국 배터리에 세금을 왕창 붙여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중국 배터리가 비싸지잖아요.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 거 안 사고 다른 데서 사겠다는 거죠. 그럼 누가 좋아요? 한국 배터리 회사들이죠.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같은 회사들이요. 중국이 빠진 자리를 한국이 차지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 회사들도 이제 LFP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2026년 하반기부터 LFP 양극재를 만들기 시작해요. 양극재가 뭐냐면 배터리의 핵심 부품이에요. 배터리를 김밥이라고 치면 양극재는 밥이에요. 없으면 김밥을 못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리튬 가격이 왜 오르는지 정리해 드릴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ESS 수요 폭발이에요. 전기차는 좀 주춤하지만 ESS 시장은 엄청 커지고 있어요. ESS에도 리튬이 들어가거든요. LFP 배터리에도 리튬이 필요해요. 리튬 인산철에서 리튬이 들어가잖아요. 두 번째, 공급이 줄었어요. 리튬을 캐는 광산들이 생산을 줄였거든요. 왜냐하면 리튬 가격이 2년 동안 90%나 폭락했잖아요. 광산 입장에서는 캐면 캘수록 손해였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광산들이 문을 닫거나 생산량을 줄였어요. 호주 광산들이 특히 많이 줄였고요. 중국도 공급을 조절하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 미국 관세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중국산 배터리에 세금을 때렸어요. 중국이 빠진 자리를 한국이 채우려면 한국 회사들이 배터리를 더 많이 만들어야 해요. 배터리를 더 만들려면 리튬이 더 필요하고요. 리튬 수요가 늘어나니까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해외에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세계에서 리튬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회사가 앨버말이라는 미국 회사예요. 이 회사 주가가 2022년 최고점에서 80%나 빠졌었어요. 리튬 가격이 폭락하니까 회사 가치도 같이 떨어진 거죠. 근데 지금은 리튬 가격이 오르니까 다시 주목받고 있어요. 리튬 아메리카라는 회사도 있어요. 이 회사는 미국 네바다주에서 리튬 광산을 개발하고 있어요. GM이라고 자동차 회사 아시죠? 이 GM이랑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어요. 앞으로 리튬을 계속 공급하기로 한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봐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큰 그림 위주로 설명드리고요. 개별 기업 심층 분석은 멤버십에서 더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자, 세 가지 분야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리튬을 직접 생산하는 회사예요. 리튬 가격이 오르면 가장 직접적으로 돈을 버는 곳이에요. 한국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대표적이에요. 포스코홀딩스는 원래 철강 회사인데요. 요즘은 리튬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르헨티나랑 호주에서 리튬을 캐고 있거든요. 어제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12% 넘게 올랐거든요. 왜 올랐냐면요. 리튬 가격이 오르는 것도 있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을 때 포스코 회장이 같이 갔어요. 중국이랑 뭔가 협력할 거라는 기대감이 생긴 거죠. 두 번째, ESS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예요. LG에너지솔루션이 대표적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ESS 주문이 엄청 늘고 있거든요. 2026년에는 ESS에서만 7조 원 정도 매출이 나올 거로 예상해요. 회사 전체 매출에서 ESS 비중이 30%가 넘을 거예요. 미국 관세 덕분에 중국이 빠진 자리를 LG가 차지할 수 있어요. 삼성 SDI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리스크도 있어요. GM이라는 미국 자동차 회사랑 같이 운영하던 공장에 문제가 생겼거든요. 전기차 쪽은 아직 힘든 상황이에요. ESS가 이 손실을 메꿀 수 있느냐가 관건이에요. 세 번째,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예요. 양극재가 뭐냐면요. 아까 배터리를 김밥에 비유했잖아요. 양극재는 밥이에요. 배터리의 핵심 재료죠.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여기서 주목받고 있어요. 테슬라의 양극재를 납품하거든요. 2026년에는 출하량이 9만 6천 톤으로 전년보다 40% 늘어날 전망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LFP 양극재도 만들기 시작해요. ESS 시장에 진출하는 거죠. 반면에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는 상황이 좀 어려워요. 주요 고객사 중 하나인 SK온이랑 문제가 생겼거든요. 포드라는 미국 자동차 회사도 전기차 계획을 줄이면서 주문이 줄었어요. 양극재 회사들은 회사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잘 골라야 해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리튬 가격이 오르는 이유는 세 가지예요. ESS라는 새로운 시장이 폭발하고 있고요. 리튬 공급은 줄었고요. 미국 관세로 한국 회사들한테 기회가 열렸어요. 전기차가 안 팔린다고 배터리 산업 전체가 끝난 게 아니에요. ESS라는 새로운 엔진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2022년에 90% 폭락했던 리튬이 바닥에서 135% 반등했어요. 이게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리튬 수요는 30%에서 40% 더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오르락 내리락 변동은 클 거예요. 하지만 변동이 큰 만큼 기회도 크죠. 중요한 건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읽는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쉽고 자세한 분석으로 찾아뵐게요.